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수학에서 사용하는 증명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에서는 이 증명이 굉장히 중요하죠. 수학에서 사용하는 증명법. 원래 고등학교에 보면은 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 한꺼번에 두 가지를 배웁니다. 자, 그러면, 자, 먼저, 그런데 증명 방법을 여러분들 들어가기 전에요. 용어 정리를 먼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증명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증명이 뭐냐를 여러분들이 일단 알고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증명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요, 정의라는 말과 그 다음에 정리라는 단어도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정리와 증명과 정리라는 이 세 개의 단어를 동시에 한번 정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라는 단어가 자꾸 들어가네요. 자, 먼저 여러분들 정의라는 것은 뭐를 보고 우리가 정의라고 하느냐면요, 용어의 뜻을 정의라고 합니다. 용어의 뜻. 용어의 뜻이에요. 용어의 뜻. 중학교 2학년 때, 자, 이쪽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공부를 여러분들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혹시 여러분들 삼각형의 정의가 뭔가요? 자, 삼각형의 뭐를 선생님이 요구했느냐면, 자, 정의를 요구했습니다, 여러분들. 삼각형의 정의가 뭐냐? 이 이야기는 정의는 여러분들 용어의 뜻이라고 그랬으니까 뭐를 보고 삼각형이라고 하느냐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결정하셨습니까? 혹시 이런 학생이 있을 겁니다. 각을 3개 가지고 있는 그런 도형을 삼각형이라고 한다. 또 뭐 하여튼 굉장히 다양한 뭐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삼각형이라는 것은요, 원래 용어의 뜻이 어떠냐면요, 자, 세 개의 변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삼각형을 이야기할 때 만약에 세 개의 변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라는 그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표현을 한다 그러면 그거는 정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아시죠? 자, 이렇게 그 정의라는 것은 어떤 용어의 뜻이라는 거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증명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증명이라는 것은 이미 우리가 인정하는 어떤 사실들이 있습니다. 어떤 우리가 당연히 그렇다라고 이렇게 인정하는 그런 사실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미 앞에서 밝혀진 어떤 그런 성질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요. 자, 어떤 명제가 있을 때 가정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그 결론에 체계적으로 도달을 해가지고 그 명제가 맞다고 이야기하는 거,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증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증명에 의해서 어떤 또 새로운 사실을 그러면 우리가 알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증명에 의해서 밝혀진 사실들을 또 묶어서 뭐라고 하냐면 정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주 대표적인 그 정리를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을 텐데요. 대표적인 정리가 바로 뭐가 있습니까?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의 뭐라고 그러죠? 정리라고 하죠. 그죠? 자, 이거는 증명 방법이 여러분들 몇 가지나 있습니까? 360여 가지 된다고 하니까요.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 중에는 상원의원이었을 때 그 증명을 했고 나중에 이제 대통령이 된 사람도 있고요. 뭐 각종 아라비아 사람들도 그렇고요. 뭐 증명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그런 굉장히 다양한 그런 그 증명법들이 있다는 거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정의, 증명, 정리 이 단어의 뜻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세요. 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까요? 자, 정의는 뭐냐? 그 용어의 뜻이라 그런 얘기예요. 뜻이라. 자, 그리고 증명이라는 것은요, 이미 알려진 사실이나 성질을 가지고 가정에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결론에 도달해서 그 명제가 옳다고 그 확인시켜주는 것. 이걸 보고 우리가 증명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해서 알게 된 어떤 사실이나 어떤 성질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정리라고 한다는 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예를 하나 여러분들 들어드릴게요. 자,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직사각형. 여러분들 직사각형이라고 하면요. 자, 직사각형이라고 하면, 자, 직사각형의 정의가 뭐냐라고 학생들한테 물어보면요. 뭐 별의별 이야기가 다 나옵니다. 뭐 한 각이 90도인 사각형이부터 시작을 해서, 자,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의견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직사각형의 자, 정의는 뭐냐면요. 자, 정의는 4개의 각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 4개의 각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알고 있는 직사각형은 요 각이 90도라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알게 됐느냐? 증명에 의해서 알게 됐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 자, 사각형 같은 경우는 총 4각의 합이 얼마냐면 360도입니다. 그럼 이게 360도인데 사각형이니까 각이 4개예요. 근데 직사각형의 정의가 4개의 각이 다 똑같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이 360도를 4씩 똑같이 나눠가지면 하나의 각이 몇 도가 됩니까? 90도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증명에 의해서 이 직사각형의 한 각이 90도라는 것은 밝혀진 사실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직사각형의 그 증명된 성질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한다? 직사각형의 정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의, 그 다음에 증명, 그 다음에 정리라는, 자, 이런 세 개의 단어를 여러분들이 자, 구별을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서요, 여러분들. 자, 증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명하는 방법에는요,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P면 Q이다라는, 자, 이런 명제가 있을 때 이 명제가 참이라는 것을, 자, 증명하는 방법에는, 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직접증명법, 두 번째는 간접증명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직접증명법은요, 자, 명제의 가정에서부터 출발해서 그냥 논리적으로 쫙 전개를 해가지고 결론에 딱 도달해가지고 얘가 참이라는 걸 보이는 거. 자, 이걸 우리가 직접증명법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간접증명법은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직접 증명하지 않고 약간 우회해서 증명을 하는 거죠. 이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뭐냐면 첫 번째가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귀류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요, 선생님이 직접 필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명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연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가 홀수이면 AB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 라고 했습니다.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 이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어떻게 증명을 해야 될까요? 자, 두 가지 증명법 중에서, 자, 첫 번째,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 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자, 이 명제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을 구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우를 만들어 볼까요? 자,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은 그대로 씁니다. 자, 자연수 AB에 대하여가 되고요. 자, 이면 앞에 있는 것이 뭐냐면 가정이고요. 자, 이면 뒤쪽에 있는 게 얘가 이제 결론이니까요. 자, 그럼 대우 어떻게 만듭니까? AB 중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 자, 이 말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이 말은 이거를 부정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적어도 하나가 짝수이다는 말은 이거의 부정은 AB가 모두 뭐라는 얘기예요? 홀수이면 이런 뜻이 되겠죠. 홀수이면. 자, 그러면 뭐냐면 A 플러스 B가 홀수이다라고 했으니까요. 자, 뭐가 돼야 됩니까? A 플러스 B는 부정해야 되니까 짝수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우리가 그냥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명제가, 자, 대우를 만들어서, 자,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대우를 만들었어요. 자, 자연수 AB에 대해서 AB가 모두 홀수이면 A 플러스 B는 짝수이다. 자, 들어갑니다. AB가 모두 홀수라고 했으니까요. A를 뭐라고 하냐면요. 자, 2n 플러스 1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B를 2n 플러스 1이라고 하겠습니다. n과 n은 자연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A는 항상 홀수가 나오고 B는 항상 홀수가 나옵니다. B도. 자, 그러면 이 둘을 대입해 볼까요? 자, 그러면 2n 플러스 1 플러스 2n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2n 플러스 2n 플러스 2가 됐죠? 자, 2로 묶어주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 결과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2의 거듭, 2의 제곱, 2의 배수로 표현이 되니까 짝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대우가 현재 뭡니까? 참이죠. 참이죠. 자, 그러면은 어때요? 대우가 참이면 원래 그 명제와 대우는 참과 거짓의 운명을 같이 한다고 했으니까 명제도 우리가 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을 언제 쓰나요? 라고 했을 때요. 여러분들이 어떤 명제를 딱 봤어요. 참인지 거짓인지 증명하래요. 근데 도대체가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 이럴 때, 자, 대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증명을 하시면요, 아주 쉽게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두 번째는요. 자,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 간접증명법의 아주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간접증명법에. 그게 바로 뭐냐면 귀류법이라는 거예요. 자, 귀류법이라는 것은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루트 5는 유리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알고 있죠. 루트 5가 유리수가 아니라 뭡니까? 무리수예요. 그죠? 루트가 들어가고요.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절대 밖으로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요, 루트 5는 유리수가 아니다는데 자꾸 유리수래요. 막 우기는 거예요. 막. 아, 제가 어떡하면 좋아. 막, 지금 답답하죠, 우리가. 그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막, 우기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해요? 그래, 이 말이 맞아. 라고 인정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루트 5는 뭐라고 합니까? 유리수이다라고 이 주어진 이 명제를 어떻게 하느냐면 결론을 부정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 우기는 사람한테 그래, 네 말이 맞아 라고 인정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걸 이제 우리가 또 증명을 해봐야 되겠죠. 자, 루트 5는 유리수이다라고 했는데 이거 분명히 거짓이어야 되잖아요. 그죠? 거짓이어야 돼요. 자, 그러면 자, 귀류법을 이용한 증명법 결론을 부정 일단 해라. 자, 그러면 루트 5가 유리수라고 했으니까요. 유리수 인정합시다. 자, 그러면 a분의 b라고 하고요. 자, a, b는 자, 뭐가 돼야 되느냐? 더 이상 약분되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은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그런 수 서로 뭐라고 하냐면 서로소라고 하죠? 서로소가 되는 겁니다. 뭐 a는 당연히 0이 아니어야 될 테고요. 자, 그러면 양쪽에 a를 곱합니다. 자, 그러면 루트 a는 b가 되고요. 양쪽을 제곱을 때립니다. 그러면 a, 5a 제곱은 b제곱이 돼요. 자, 그렇다면은요, 이런 관계가 성립하고 싶죠? 자, 그러면 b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B가 5의 배수일 때 이게 가능합니다. B가 5의 배수일 때 가능해요. 자, 그러면 이 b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5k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b 대신에 이제 5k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5a의 제곱은, 자, 5k인데요. 5k를 그냥 뭐 넣으면서 제곱까지 같이 때려봅시다. 자, 그러면 25k 제곱이 됩니다. 5로 약분 들어가면은 a 제곱은, 자, 5k 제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딱 봤더니요. 그럼 다시 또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자, 이 식이 성립하려면 이 A가 또 어떨 때 이게 가능하냐면 A가 자, 5의 배수일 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이러면 안 되는 거냐면 아까 맨 처음에 A와 B는 더 이상 약분되지 않는 서로소 관계에 있는 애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 지금 문제를 풀다 보니까 B가 5의 배수가 되고요. A도 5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럼 A와 B가 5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는 그러면 얘들끼리 또 약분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 앞에 우리가 처음에 출발할 때 했던 이 이야기하고 맞지가 않죠. 자, 여러분들 지금 뭐가 생겼습니까? 모순이 생겼죠. 이 모순은 왜 생긴 걸까요? 맞는 명제를 맞지 않다고 했으니까. 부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유리수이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루트 5가 뭐라는 거예요? 유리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상대방이 너무 완강하게 부정, 막 아니라고 우길 때 그래 네 말이 맞아라고 결론을 오히려 뒤집어서 결론을 부정해서 그 명제를 증명을 쭉 이렇게 해나갈 때 모순이 생기는 걸 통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인정하게 하는 것. 원래 명제가 맞다는 거라. 자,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 뭐라고 하냐면 귀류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자, 그 증명 방법, 수학에서 사용하는 증명 방법 두 가지를 배우셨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오늘 우리가 이제 공부한 거는요, 정의, 용어의 뜻이다. 그리고 자, 증명, 정리, 이걸 배웠고요. 자, 그리고 증명 방법에는 직접 증명법과 간접 증명법이 있지만, 자, 직접 증명법은 어렵잖아요. 그죠? 자, 간접 증명법의 대표적인 두 가지 예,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과 귀류법에 대해서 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